여러분 안녕하세요. 쎄라의 은혜로 살리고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교회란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는 사 대 의무가 있어요. 그 의무 중에 첫 번째가 어, 예배입니다. 음, 교회의 사명 중에 가장 큰 사명이 사실은 예배죠. 그리고 우리 양육교사의 양육의 목적은 뭐라 그랬죠? 네, 맞아요. 정착입니다. 그런데 그 정착의 기준을 무엇으로 잡느냐면 예배의 참석 여부로 저희가 잡고 있어요. 그건 다르게 말하면 예배자로 세워졌느냐 아니냐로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저는 양육을 잘 진행했어요 라고 질문할 때, 아우 정말 은혜 받고요, 성도가 눈물을 너무 흘리고요, 막 이랬어요. 저는 그런 말보다는 그 새 가족이 예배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요. 주일 성수를 했어. 모든 예배를 다 나와요. 이러면 최고. 정말 잘한 양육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만큼 양육은 얼마만큼 예배를 잘 인도해 주느냐, 이것으로 그 양육이 잘 진행됐느냐 안 됐느냐가 결정이 되죠. 음, 양육하던 새 가족이 잘 양육을 받다가 또 기대할 만큼 막 이렇게 부흥도 하다가 갑자기 교회를 옮기겠다는 그런 소식이 교구에서 전해져 왔어요. 그래서 제가 양육교사하고 대화를 이렇게 나눠봤죠. 양육을 어떻게 진행을 했는지, 어떤 양육을 진행했느냐 그랬더니 구원론을 진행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한 얼마나 하셨어요? 그랬더니 한 세네 번 진행했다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 어, 왜 교회론을 먼저 하시지? 그랬더니 아니 이제 초신자니까. 그래서 내가 초신자가 되었든 기신자가 되었든 제가 먼저 교회론을 진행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랬더니 아, 초신자여서 제가 먼저 이제 구원론을 진행하게 됐고 첫 심방 때 약간 교회론적인 건 했다. 약간 초, 처음 심방 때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잘 설명을 해드렸는데 우리 이제 양육교사분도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도사님, 근데 제가 이런 뭐 이번에 유튜브 강의를 듣다 보니까 교회론을 먼저 해야 되는 것 같은 어, 그런 그 마음을 제가 들으면서 느꼈어요. 그렇지 않아도. 그런데 양육은 정말 잘 받았거든요. 이 얘기를 정말 세네 번을 하시는 걸 보니까 그 구원론 양육을 할 때 굉장히 새가족이 공감을 많이 하면서 서로 간에 서로 이제 양육하다 보면 느껴지거든요. 정말 이분이 받아들이는지 안 받아들여지는지가. 그러니까 우리 양육교사분이 느꼈을 때는 정말 잘 받아들인 거죠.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삼위일체에 대해서, 심지어는 십일조도 하겠다고까지 결단을 하셨대요. 그러니 얼마나 잘된 양육이에요. 처음 교회를 나와서 십일조까지 하겠다 결단을 한 거죠. 그러나 이분은 하나님도 알았고 예수님도 알았고 다 알았으나 예배를 드리는 중간중간 이제 와닿지가 않은 거예요, 예배가.
이제 교회론을 하다 보면 우리 목사님에 대해서 이 모든 것들, 교회에 대해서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예배로 모아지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우리가 교회, 교회론을 진행하는 것이. 우리가 목사님에 대해서 이제 이런 영적인 부분, 뭐 또 예화 이런 설명하는 거는 사실 저는 인간적인 소강석 목사님 이런 분이야 라고 설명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저는 성도님이 예배자로 세워져서 말씀을 받을 때에 나의 생각과 지식과 경험과 이런 모든 것들이 말씀을 증거하시는 담임 목사님을 내, 나의 그런 내가 원하는 시각, 왜곡된 시각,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만들어왔던 그 시각으로 목사님을 그 틀 안에 가둘까봐 그런 열어주는 작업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감동하신 대로 목사님께서 선포를 하시면 그 말씀이 그대로 그 새가족에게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만든 그런 본질이 아닌 것을 가지고 목사님을 평가하고 판단하느라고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에게 감동 주신 성령의 음성을 제대로 듣지 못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는 일을 하는 것이 제가 이제 담임 목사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소개하는 거거든요. 결국은 내가 만든 편견, 세상으로 살아왔던 것이든 내가 예전에 신앙생활을 했던 것이든 그 성령의 감동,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내가 혹시라도 인간적으로 본질이 아닌 것들에 가려져서 정말 본질을 받지 못할까 봐 그거를 그 저희가 얘기했잖아요. 그 벗겨주는 작업. 아니면 말씀이 선포가 되었을 때 그런 것들을 떼어내고 잘 조각조각해서 새가족이 소화하기 쉽도록 먹여주는 어미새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작업을 해주는 게 이 교회론을 통해서란 말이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예배자로 세우기 위한 작업이었다는 거예요. 새에덴교회가 칭찬받는 교회인 것을 알려주는 것도 뭐예요? 결국 이런 교회니까 이, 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라. 너의 자녀가 이런 언약이 있고 뭐 비전이 있으니까 와라. 이것도 뭐예요? 결국은 그러기 위해서는 와서 예배를 드려라. 그래야 내 자녀를 그렇게 키울 수 있다. 이거였죠. 하나님 중심 교회는 이 교회 믿을만 하니까, 정말 하나님 살아가시는 교회가 맞으니까 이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라. 결국 교회로는 뭐예요? 다 예배로 집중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이루어지기 전에 먼저 이렇게 하다 보면 그분이 이제 잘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그날 그 시에 주님을 영접했고 이 지식적인 앎을 한 것과 전인적인 어? 전인적인 앎이죠. 전인적인 주님을 인격으로 영접하는 그 인격으로 만나는 것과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여러분. 저도 신앙생활을 어, 고등학교 때 주님을 영접했고 구원받았지만 제가 새에덴교회 오기 전까지는 세이비어 신앙? 어, 세이비어 신앙에도 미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나중에 Lordship에 가시면 세이비어와 Lordship에 대해서 하게 되는데 그냥 예수님을 구원자로만 믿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주님을 왕으로 모시는 작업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전혀 모르고 살았다니까요. 새에덴교회 오기 전까지는. 주님은 영접했는데 그 영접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어요. 그런데 새에덴교회 처음 와서 제가 바로 또 만났냐? 그렇지 않았다니까요. 어떤 교육을 통해서 만났냐? 그렇지도 않아요. 예배가 반복될수록 예배를 드리다가 어느 날 십자가 그 말씀이 내 안에 쌓이고 쌓이고 예배를 자꾸만 드리면서 예배 안에서 성령님과 내가 교통을 하는 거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나와의 이런 영적인 그 교통이 반복되면서 어, 주님을 점점 깊이 알아가는 어느 순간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주님이 그냥 그게 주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정말 실제 사건이라는 건 알았어요. 그 성경의 어떤 역사, 어떤 이벤트? 그러나 그것이 나를 위한 거라는 건 지식적인 앎이었지 인격적인 앎이 아니었다니까요. 그런데 어느 날 예배를 드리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셨다라는 게 왔어요. 그리고 그 예수님의 그 손바닥에 그 못, 못이 녹슨 그 못이 내 죄라는 것들이 왔다니까요. 그런데 이전에 제가 지식적으로 이걸 몰랐을까? 알았죠. 그날 그 시에 인격적으로 만난 거죠. 그 다음에는 살아계신 하나님이 진짜 매 순간 매초 저와 인격적으로 교제를 하기 시작했죠. 이전에 알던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배를 통하여서 이렇게 우리가 점점점 성숙해져 가고 주님을 인격적인 만남을 갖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구원론을 진행한다고 해서 그날 그 시에 그런 인격적인 앎까지 딱 와버리느냐? 아니니까 지식으로는 알았는데 알았어요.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부담스러운 거예요. 나랑 안 맞는 것 같은 거야. 편안한 곳, 내가, 내가 이전에 지식으로 알던 교회에 대한 기대가 있거든요. 그것은 그냥 편안하게, 쉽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직 그거에 대해 열리지가 않았다니까요. 이 교회에 대해서 이 교회 예배를 드리면 내가 무엇이 오고, 어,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만남의 그런 예비를, 이 만남을 통해서 예비하셨는지 기대가 없어요, 아직. 그냥 이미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을, 예수님을 구원받았, 구원받았다고 확신을 했고 다 얻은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는 교회가 별, 이제 다 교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새에덴 교회가 아니어도 될 것 같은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이제 예수님을 알았다니까요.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하나님을 대해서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새에덴교회가 아니어도 그 예수님은 어디든지 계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알아버렸어요. 그러니 새에덴교회의 가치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새에덴교회의 만남, 이 부분에 대한 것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에 옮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부담 없는 곳으로. 지금 내가 우선 당장 설교 드릴 때, 말씀 드릴 때 약간 부담이 오거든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나 편한 곳으로 가고 싶어요. 왠지 부담스러워. 뭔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일이 생길까 봐 먼저 교회론을 하세요. 그리고 난 이후에 구원론을 해도 늦지 않아요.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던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양교사 대화를 전화를 하면서 통화를 하면서 이런 부분 때문에 했던 것이다. 그랬더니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실제로 지난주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려요. 우리는 이런 것들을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실 때 왜 뭐 구원이 먼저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어, 이 많은 목회 경험 이후에 저도 새가족들을 양육을 많이 해봤지만 진짜 교회론이 우선돼야 해요. 그래서 참된 예배자로 먼저 세워야 해요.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해요. 그러고 난 이후에 구원론이 진행돼도 늦지 않다. 이미 교회는 계속 나올 건데요. 결단했는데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진행해도 늦지 않다는, 제가 이게 이런 이제 강의를 할 줄 알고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음, 이 얘기를 꼭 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 이제 양육교사에게는 어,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되죠. 절절포. 절대 절대 포기하면 안 되고, 양육을 잘 받으셨으니까 이제 전도하는 마음으로 다시 찾아가야 한다. 어, 우리 집사, 이제 우리 양교사가 새롭게 이분을 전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정말 사랑과 정성을 가지고 어, 포기하지 말고 찾아가서 반드시 정착을 시키도록 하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저도 이제 같이 기도하고 있는 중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간단한 것, 별거 아닌 것 같고 원래 룰은 이렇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것들이 사실은 이런 결과를 초래한다라는 거를 꼭 알고 계시라고. 이거는 제가 볼 때 전도할 때도 똑같아요, 여러분. 전도할 때 그러면 전도할 때 먼저 구원론을 막 제시하죠. 그죠? 가서 전도해서 우리 교회 와보세요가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셔야 되는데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고 오늘 영접하셔야 돼요 하고 교회로 데려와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그쵸? 교회로 먼저 데려오는 게 아니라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교회 한번 와보세요. 사랑과 섬김을 통해 아직 예수님은 몰라도 좋으니까 술 마시고 담배 펴도 가도 돼요? 이런 분들 많거든요. No problem. 괜찮아요. 언제든지 오세요. 우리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곳에 와서 천천히 하나님을 만나보고 알아가면 나중에는 술 마셔라, 담배 펴라 해도 절대 안 한다니까요.
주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점점 안 할 수밖에 없게 되니까. 그러니까 먼저 중요한 것들은 교회로 와보세요. 예배의 자리로 와보세요. 우리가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양육하실 때 이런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도하실 때도 이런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예배를 잘 소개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먼저 주일 예배죠. 주일 성수는 당연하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 신앙생활의 기본이 뭐예요? 뭐 두 가지가 있는데 뭐라 그랬죠? 예배, 주일 성수와 십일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희는. 그런데 이 주일 성수죠. 가장 중요한 게. 어, 주일 성수인데 주일 예배는 저는 딱 한마디로 뭐라 그러면 축제다. 잔치다. 어, 예수님도 성경 말씀에 잔치를 베풀어 놓고 산과 들로 나가서 초청을 했다 그랬잖아요. 잔치집이에요, 주일날은. 그래서 어, 보기에도 축제와 같은 예배지만 잔치집에 가면 뭐가 많아요? 먹을 게 많아요. 우리가 없이 살던 시대에는 어떻게 됐어요? 잔칫날만 기다렸대잖아요. 몇 날 며칠을 굶으면서. 그런 것처럼 예배가 똑같아요. 주일 예배가 영적으로 먹을 게 너무나 풍성한 날이 주일 예배예요. 그래서 그들은 알지 못하고 뭐 관계가 없는 사람일지라도 잔치집에 들어가면 주잖아요. 먹을 걸 주죠. 그런 것처럼 은혜가 있든 없든 신앙이 있든 없든 주일날은 오면 막 축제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은 먹을 게 풍성하고 또 우리 육은 즐겁죠. 그리고 새에덴교회 그 예배, 주일 예배의 특징이 뭐예요? 너무나 감성적이고 문화적이고 모든 것들이 갖춰진 예배라는 거죠. 이런 경험 해보셨을지 모르시겠어요. 우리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작품, 문화 이런 것들을 가서 이제 경험을 하고 나잖아요. 연극, 뮤지컬, 오페라 뭐 이런 것들을 그걸 진짜 감동을 받고 딱 그 문을 나설 때 마음이 굉장히 막 그 마음이 차고 충만해진 듯 뭔가 내 안에 가득 찬 듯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온 이런 경험 해보셨죠? 예배가 딱 그런 거예요. 새에덴교회 예배가 축제고 잔치이기 때문에 이 안에 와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영도 충만해지고 내 육도 충만해지는 볼거리가 많잖아요. 일단은 새에덴교회는 뭐 찬양에서부터 우리 목사님 어 너무 탁월하신 볼거들이 너무 많죠. 그리고 헌금송만 해도 이렇게 음, 세계 최정상의 솔리스트들이 공연하는 걸 어떻게 보겠어요. 뭐 이게 비올리니스트건 첼리스트건 뭐 바이올리니스트건 정말 최고의 기량을 가진 분들이 오셔서 찬양, 하나님을 찬양하죠. 우리의 귀가 너무 발달해가지고 이젠 조금만 뭐가 와도 우리가 벌써 알아듣잖아요. 예전에 우리 저는 이게 이런 음악의 문외한이어가지고 잘 몰랐거든요. 어느 사이에 새에덴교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하나님께 드려지는 찬양에 그 아름다운 그런 선율에 이게 귀 기울, 그 길들여진 거죠.
약간 뭔가 미묘한 뭔가 다른 게 느껴질 때마다 어, 이건 아닌데 조금 어, 이게 귀가 굉장히 고급화됐어요. 이런 예배가 있죠. 그래서, 어, 새에덴교회 예배 안에는 이런 정말 풍성한 축제가 있는데 그런 그 안에도 충만해지고 어, 이제 겉으로도 충만해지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는 예배가 새에덴교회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 그리고 주일 예배는 일반적인 예배를 또 많이 하시죠. 은혜가 있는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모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모두 은혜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일을 정하시고 먹이기로 작정하신 예배예요. 주일 예배는. 그러니 우리 안에 어, 내가 은혜가 없어서 그 영적인 것을 몰라서 깨닫지 못할 뿐이지 사실은 모두 다 충만해져 가지고 돌아갈 수 있는 예배가 우리 주일 예배겠죠. 자, 그러면, 어, 철야 예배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저는 이제 새가족이 개인적으로, 어, 주일 예배 다음으로 굉장히 강조하는 예배가 철야 예배예요. 왜냐하면 새에덴교회는, 어, 초창기에 받은 응답이 있어요. 뭐냐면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이 이제 진짜 이 갈급한 이때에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알곡 중에 알곡 중에 알곡 중에 알곡 중에 알곡 다섯 번의 알곡들로 보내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응답을 그 우리 정금성 권사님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그런 감동을 주셨다고 해요. 제가 처음에 그 간증을 들었을 때 저한테 굉장히 소망이 생겼어요. 어머, 그런 게 어딨어? 알곡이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 제가 믿음이 없었음에도 소망이 생겼던 이유는 뭐냐면, 아, 그러면 나도 알곡인가? 새에덴교회로 왔으니까? 그런 소망이었죠. 그리고 어쩌면 나도 영적인 사람인가? 굉장히 그 당시에, 뭐 지금도 물론 제가 뭐 그렇게 영적이라고는 안 하는데 그 당시에 저의 모습을 저는 잘 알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간적인 저의 모습인데 어쩌면 새에덴교회 성도가 되었다는 이유만으로 나는 영적인 것은 사모하는 그런 알곡 중에 알곡 중에 알곡 중에 알곡 중에 알곡이 아닐까라는 기대, 소망, 뭐 이런 마음이 생겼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새에덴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죠. 그런데 제가 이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철야 예배가 정말 영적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왜냐하면 주일 예배는 뭐 주일 성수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해야 되니까 그 불특정 다수를 다 포용할 수 있는 말씀을 전, 이제 전달하시죠. 목사님께 선포하시죠. 철야 예배는 사모하는 사람들이 철야 예배를 와요.
굉장히 사모하는 사람들이 그 밤에 음, 예배를 드리러 오니까 얼마나 사모하는 사람들이 오겠어요. 그러다 보니 그 사모하는 사람들을 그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목사님께서 굉장히 영적인 말씀을 선포를 하시더라는 거죠. 영적 전쟁 시리즈에서부터 영적인 사모함 시리즈에서부터 성령 시리즈에서부터. 그러니까 영적으로 뭔가 응답을 받기를 원하고 그 영적인 그 파워를 얻기를 원하는 성도들에게 제가 당연히 철야 예배에 대한 그 설명을 많이 해줄 수밖에 없고 권유를 많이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문제 없는 사람들은 없더라고요. 모든 새가족 중에서는 초신자도 있고 기신자도 있고 뭐 신앙생활 잘 하시는 분들도 있다 했지만 다 뭔가 그 기도 제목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문제 없는 사람은 누구라 그랬어요? 무덤에 누워있는 분들. 그러니까 깨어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은 다 문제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볼 때 저 사람 정말 괜찮고 럭셔리하고 잘 나가니까 아무 문제 없겠지, 부럽다 그러겠지만 그 사람도 문제를 갖고 있어요. 깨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모든 사람들은 어떤 기도 제목이 있다는 거죠. 반드시 문제가 있고 말을 하느냐 안 하느냐 차이고 그것을 표현하느냐 안 하느냐 차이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어떻게 응답받기 위해서는, 그런 문제 해결받기 위해서는 어, 영적인 이런 철야 예배로 나오도록 이렇게 권면을 해주죠. 그래서 그런 사모함을 갖도록 저는 굉장히 영적인 사모함을 갖도록 철야 예배를 음, 많이 이렇게 안내를 해주고요. 이제 수요 예배가 있어요. 삼 일 예배. 지금은 신명기 하시고, 하고 계세요. 되게 우리 목사님이 성경 시리즈 말씀으로 들어가서 수요 예배 때는 그런 말씀을 많이 해줘. 비유 시리즈 뭐 이렇게 많이 진행하시거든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좀 깊이 있게 알고 잘 한, 그, 그 한눈에 다 이렇게 우리가 지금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수요 예배 말씀을 듣다 보면 나 혼자 성경 통독, 성경 묵상하는 것보다 훨씬 성경이 한눈에 보여져요. 목사님 지금 그림으로, 그림으로 그려주듯이 지금 그 신명기를 펼쳐 보이고 계신단 말이에요. 우리 목사님 굉장히 성도들에게 그 성경을 그림 성경처럼 보여줄 수 있도록, 연상할 수 있도록 쉽게 해주세요. 굉장히 그게 굉장히 우리 목사님의 탁월한 은사신데, 목사님 설교를 듣다 보면 되게 쉬운데 성경이 한눈에 다 들어오면서, 그런데 내가 어느새 보면 말씀 안에 다 깊이까지 들어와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림으로 보여지고 연상되어지고 쉬운 언어를 써서 이해력이 높으니까 굉장히 쉬운가 보다, 말씀이 깊이가 없나 보다 착각하기 쉬운데, 굉장히 깊이 있는 말씀을 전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성경 그에 대해서 궁금하고 성경에 대해서 깊이 있게 알고 싶고 또 크게 한눈에 보고 싶을 때에는 수요 예배를 제가 권면을 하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돼요? 모든 공예배를 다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양육을 받는 사람들이 예배를 정말 사모할 수밖에 없게 되고, 제가 또 이런 말씀도 드리거든요. 어느 날은 수요 예배, 오전 예배 때 말씀의 능력이 더 강할 때가 있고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또 저녁 예배 때 강할 때가 있더라. 내가 어느 날은 만약에 저녁 예배를 갔는데 오전 예배 때 역사했다면 난 그걸 놓쳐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말씀의 은혜를 받고 보니까 내가 놓치게 된다는 거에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내가 혹여라 그 말씀의 은혜를 놓쳐버렸을까 봐. 은혜의 자리에서 내가 그 제외됐을까 봐. 어, 그러니까 수요 오전 예배도 나가고 저녁 예배도 나가게 되고 주일을 온전하게 드려야 되니까 저녁 예배까지 나가게 되고, 그러니까 모든 공예배를 예배란 예배는 다 드리게 되더라. 이래서 예배의 자리로 인도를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예배에 대한 장점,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받았던 감동, 은혜, 또 간증, 이런 것들을 잘 해주면 성도들은 저절로 예배 자리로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에 대해서는 정말 강조해도 강조해도 모자람이 없다는. 그래서 항상 예배를 잘 설명해주고 잘 어떻게 해요? 유혹해주는. 그래서 새가족들에게 예배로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양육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교회의 사 대 의무 중 교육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은혜로 살리고.